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 하느니라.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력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만일 갚을 것이 내게 없으면 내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내가 어찌 그리 하겠느냐.
같이 읽습니다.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22장, 잠언 22장의 말씀은요, 우리가 성도로서 올바른 삶을 선택하고 또 지혜의 말씀에 늘 귀를 기울이면서 이렇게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1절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1절의 말씀 시작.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재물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금이나 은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누구나 다 재물을 원하고 그렇게 금과 은을 많이 가지기를 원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재물보다 더 귀한 것이 바로 명예와 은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예와 은총은요, 이 재물로도 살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명예와 은총을 소유한 자가 재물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을 소유하는 자가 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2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2절의 말씀 시작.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그래서 모든 사람은요, 하나님이 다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이 다 지으셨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 어떤 사람도 귀하지 않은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동시에 사람은 모두가 평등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소유의 많고 적음에 따라서 그 사람을 평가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가 평등하고 또 모두가 또 존중받아야 되고 모두가 사랑받아야 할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서로 이렇게 부부간에도 서로 존중해 주시고 또 부모 자식 간에도 서로 존중하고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모든 사람과 함께 주님 안에서 사랑하시고 또 존중하시고 그렇게 화목하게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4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4절의 말씀 시작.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그래서 겸손한 사람은요, 다른 사람이 이렇게 권고의 말을 할 때 그것을 또 잘 받아들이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로부터 권고의 말을 듣고 그것을 잘 받아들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신을 온전히 세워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부족한 모습도 보완해 나가면서 자신을 더욱더 온전하게 그렇게 세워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보상이 주어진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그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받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받는 보상, 받는 상은 바로 이 재물의 복, 또 영광의 복, 또 생명의 복. 여러분, 생명의 복은 뭐겠습니까? 장수하는 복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재물도 받으시고 또 영광도 받으시고 또 장수하는 복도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우리 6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6절의 말씀 시작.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래서 우리 어린 아이들은요, 배운 대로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땅히 아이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이에 대해 어떤 일을 가르쳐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그 아이는 그 가르친 대로 아마 행동하고 생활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이에게 어떤 것을 가르치냐? 기도하는 거 가르치고, 또 말씀 읽는 거 가르치고, 또 감사하는 것도 가르치시고, 또 예배하는 거, 주일 성수하는 거, 봉헌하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때 우리 유희 목사님 그 손주가 기도하고 먹어야지. 예? 항상 이게 기도를 가르쳐 주니까, 뭐 간식 먹기 앞서 기도하는 그런 것을 배웠기 때문에 이 아이가 그것을 평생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음식을 먹는 그런 아이가 되지 않겠습니까? 항상 우리 아이들, 자라나는 아이들에게는 항상 좋은 것 가르쳐 주시고, 특별히 예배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주일 성수하고 봉헌하는 것, 이런 것들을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손주들에게 잘 가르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우리 8절과 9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악을 뿌리는 자의 재앙을 거두리니 그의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아멘. 그래서 이 악을 행하는 자, 사람이 악을 행하는 것은요, 자신의 탐욕을 채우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악을 행하는 자는 악한 것을 뿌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악한 자가 뿌리는 것에 그 거두는 것은 무엇이냐면 재앙을 거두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난한 자는 가난한 자에게 선을 행하는 자는 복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의 삶은요, 베푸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약에서 우리 예수님이 아주 귀한 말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주 황금률이라는 말씀이에요. 황금률. 그래서 왜 황금률이냐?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처럼 황금처럼 귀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황금과 같이 귀한 말씀이기 때문에 주님이 주신 말씀이 황금과 같이 귀한 말씀이기 때문에 황금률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이 어디에 있냐면 마태복음 7장 12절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12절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 말씀이 황금률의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황금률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베푸는 자, 내가 대접을 받지만 말고 너도 대접하라, 남을 대접하라. 베푸는 삶이 마땅한 삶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또 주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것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많은 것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대로 또 다른 사람에게, 누군가에게 베풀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에 보면 이 사르밧 여인이 나옵니다. 사르밧 과부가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이제 기근이 심해서 먹을 것이 다 떨어졌습니다. 이제 딱 한 끼 먹을 양식만 남았는데 이제 그것만 먹으면 우리가 이제 굶어 죽게 되는데 마침 누가 옵니까? 엘리야 선지자가 오는 거예요. 근데 엘리야 선지자도 배가 고파서 음식을 좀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근데 딱 한 끼 먹을 거 있었는데 그것을 엘리야 선지자에게 베풀어 주지 않습니까? 그럴 때 어떤 기적이 일어납니까? 이 사르밧 여인의 그 가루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기름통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그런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냥 엘리야 선지자 무슨 소리 하는 거냐고, 지금 우리 이거 한 끼 먹을 것밖에 안 남았는데 그걸 달라고 하면 어떡하냐고 하고 그거 먹고 죽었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그 선지자를 대접하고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양식이 떨어지지 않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에 보면 대접했을 때, 베풀었을 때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런 은혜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또 한 예로 더 들자면 다윗을 공개했던 그 아비가일이라는 여인이 있습니다. 그 남편은 나발이라는 아주 어리석은 사람인데 다윗을 선대하지 않고 그렇게 자기의 양을 다 지켜준 다윗을 선대하지 않는 나발은 심장마비로 죽습니다. 근데 그 여인이 다 먹을 것을 준비해서 많은 양의 먹을 것을 준비해서 주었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나중에 다윗의 아내가 되는, 다윗 왕의 아내가 되는 그런 큰 은혜를 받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언제나 우리는 베풀 때, 누군가에게 베풀 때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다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11절의 말씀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11절의 말씀 시작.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아멘. 그래서 왕은요, 진실된 사람 그리고 충성스러운 사람을 자기 곁에 두고자 합니다. 그래서 바르게 살기 위해서 힘쓰는 자, 그런 자가 왕의 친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는 바로 자신을 올바르게, 그렇게 바르게 온전하게 세워가는 자가 마음의 정결한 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기를 바르게 하고 온전히 세워가려고 하는 자에게는 이런 왕의 친구가 되는 은혜가 있고, 또 그렇게 왕의 친구로서 정결하게 살고 바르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인격이 훌륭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 사람의 인격은 말로부터 나오는데 그 입술에 덕이 있기 때문에, 입술에 덕이 있기 때문에 임금의 왕의 친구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자신을 더 훌륭한 사람으로, 더 좋은 사람으로, 더 훌륭한 인격을 가진 사람으로 그렇게 연단되어가는 그런, 세워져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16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16절의 말씀 시작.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아멘. 그래서 사람들이 이익을 얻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잘못된 방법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못된 방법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연약한 자의 것을 탈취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권세 있고 힘 있는 자에게 그렇게 아첨하면서 비위를 맞춰주면서 그렇게 이익을 얻는 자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다 잘못된 방법들입니다. 불의한 방법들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이익을 얻고자 할 때는 오히려 가난하게 되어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결과도 중요하지만 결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과정입니다. 과정. 과정도 바른 그런 모습 속에서, 정직한 모습 속에서, 불의한 방법 사용하지 않고 정직한 과정을 통해서 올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도 중요하지만 오늘 말씀은 과정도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불의한 방법은 사용하지 않고 선한 방법으로, 정직한 방법으로 살아갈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잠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반복해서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 정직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직하게 살아라. 그것이 바로 지혜 있는 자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언제나 정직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끝으로 26절과 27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 하겠느냐. 아멘. 그래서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라. 그리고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이 말씀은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누군가에게 책임질 수 없다면, 누군가를 내가 책임질 수 없다면 그 일에는 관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에 이끌려서 혹은 뭐 그런 친분에 이끌려서 그렇게 보증을 서게 되면 상대방뿐만 아니라 내 자신도 넘어지게 되고 다 빼앗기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서두에서 우리 성도는 베풀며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내가 베풀어도 어떤 한도 내에서 베풀어야 되겠습니까? 내 능력의 한도 내에서, 내 능력의 한도 내에서 베풀어야지, 내 능력 이상으로 베풀 때는 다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내 침상이 없어질 것이다. 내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다. 다 빼앗긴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한도 내에서 그렇게 누군가를 베풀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다 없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요, 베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능력 한도 내에서 선을 베푸는 것이 지혜자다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정결하고 깨끗하고 정직하고 또 베푸는 자, 또 지혜로운 자, 그렇게 살아가실 때 우리 하나님께서도 또 기뻐하시고, 또 언제나 오늘 말씀 중에 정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세 가지의 보상이 있다. 재물의 보상이 있고 영광의 보상이 있고 또 생명의 보상, 장수하는 보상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렇게 따라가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그렇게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은혜를 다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